안녕하세요. <laughs> 네. 대한적십자사의 지역 가입자인 대광여자고등학교 2학년 서민선입니다. 제가 공부를 잘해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까에 대해 강의를 하면 정말 좋겠지만 공부가 저를 싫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봉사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네, 저는 봉사를 이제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딱히 따로 없습니다. 엄마가 하는 권유로 해서 봉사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주제를 손에 손잡고라고 정한 이유는요. 물론 봉사는 혼자 할 수도 있지만 여럿이서 같이 손을 잡고 봉사를 하게 되면 더욱더 에너지가 많이 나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창 공부해야 할 시기인데 남동생과 여동생이 함께 있어서 더 봉사를 하기에 더 에너지가 많이 났었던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을 것입니다. 넌 지금 무엇 때문에 공부하니? 네 꿈은 뭐야? 네가 잘하고 좋아하는 것은 뭐야? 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넌 미래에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어? 라는 질문들입니다. 이 질문들을 평소에 생각해보지 않으신 분들은 마치 자기가 모르는 외국어로 듣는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랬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하고 싶은 꿈을 찾고 음악 감상이나 독서 같은 일반적인 취미가 아닌 제가 정말 잘하는 취미를 찾을 수 있었던 것은 봉사활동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봉사를 함으로써 제 자신에 대한 여유가 좀 생겼다고나 할까요? 네. 그렇게 저는 제 또래 친구들에게 봉사를 하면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자기 자신을 한 번쯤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아까 질문 3번처럼 제가 잘하는 것을 한번 자랑해보자면요. 저는 잘 웃는다고 하고요. 항상 긍정적으로 사고하고 봉사하는 걸 즐겨하며 다른 친구들에게 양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물론 청소년기에 공부도 무척 중요하죠. 근데 저는 공부도 재능이고 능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공부 재능보다는 대인관계나 의사소통 능력에 좀 더 능력이 뛰어난가 봐요. 그래서 저는 봉사하기를 즐겨하는데요.
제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봉사를 엄마의 권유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전에는 그냥 그렇게 막연하게 봉사를 했는데 지금은 제 꿈을 실현시키고 더 큰 봉사를 하기 위해 지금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봉사를 하는 게 아니라 봉사를 하기 위해 제 꿈을 실현시키는 거죠. 제 꿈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제 꿈은요, IT 산업 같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IT 산업 하면서 요즘에 이렇게 최첨단 시설이 도입됐는데 이런 것을 혜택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비록 나라와 인종은 다르더라도 그 사람들이 쉽게 빨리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제 꿈입니다. 첫 봉사예요. 중학교 2학년 여름방학으로 기억나거든요. 이때 엄마께서는 저랑 동생한테 너희 둘이 충북 음성으로 꽃동네라는 데 있는데 그냥 거기 가서 봉사활동이나 하고 와라 하시길래 저희 둘은 아싸 2박 3일 동안 집에 안 들어온다 이렇게 너무 좋아해서 그 꽃동네라길래 그 꽃들 되게 많고 그런 데인 줄 알았어요. 근데 3시간 30분이나 버스를 타고 도착해본 거기는 저희 둘에게 너무 정말 당혹감을 줬어요. 저희 둘은 이제 어르신들이 많은 곳에 가서 봉사를 했거든요. 근데 거기 어르신분들은 저희 이렇게 동네 요양원처럼 그냥 조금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아니라 아예 걷지를 못하시고 식사도 혼자 못하시고 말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였거든요. 어린 마음에 저랑 제 동생은 정말 무서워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옆에 언니 오빠들을 보니까 자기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대해주듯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지? 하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오셔서 제 손을 잡고 산책을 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너무 당황했는데 그분이 제 손을 먼저 잡아줌에 너무 감사해서 저도 용기 내어 말도 걸어보고 그분 식사 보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그분이 잡아주셨던 제 손이, 그분의 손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이건 밑반찬 만든 건데요. 얼굴을 맞대면서 봉사하는 것도 정말 좋은 봉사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뒤에서 이렇게 모르게끔 봉사하는 것도 좋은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급식실 아주머니들이 급식 만드는 것처럼 쉽겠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갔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숫자에 반찬을 만든다는 게 생각보다 정말 끔찍하고 너무 힘들고 이렇게 많은 숫자가 동원됐는데도 4시간이 넘는 시간이 걸렸었어요. 그때 한번 반찬이 한번 뒤집어져서 엎어진 적이 있는데 그거에 한 20인분 정도였나? 다시 다 버리고 다시 또 새로 했었던 그런 악몽 같은 게 기억이 납니다.
이 응급처치 교육은 제가 작년에 땄거든요. 심폐소생술 자격증이라 일반 과정을 땄는데요. 저희 혹시 그거 아세요? 저희 심장마비로 사망하신 사람들 중에 90% 정도는 그 현장에 목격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폐소생술을 받지 못해서 거의 대부분 사망한다고 했어요. 그 90%가요. 예전에 제가 인터넷 기사에서 한 10대 좀 어린 아이가, 10대 초반 되는 어떤 남자아이가 아버지가 갑자기 집에서 쓰러지셔서 학교에서 배웠던 그 심폐소생술을 기억을 해서 아버지를 살렸다는 인터넷 기사를 본 기억이 어렴풋이 나요. 이렇듯 사건, 사고는 저희들이 예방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갑작스럽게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교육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교육을 하면서 강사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요. 이 중 누구나 한 명만 알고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모두 다 알고 있어야 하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너무너무 소중한 거라고 하셨어요. 저도 그 말에 정말 적극 동참하며 여러분들도 이게 쉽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가 가족 기부를 했는데요. 저기 아래에 있는 여기 세 개가 저희 3남매가 RCY에다 기부하는 사진입니다. 기부하는 증입니다. 근데 저희가 기부하시는 모습을 보고 저희 부모님들도 같이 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기부한 사진인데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신문기사님이 운 좋게 인터뷰가 오셔서 인터뷰에 응해서 인터뷰도 하고 신문에도 실렸던 기억이 납니다. 이 사랑의 등불 점화식은요, 적십자 회비 모금의 시작을 알리는 매년 초에 있는 아주 중요한 행사예요. 이 행사로는 저희는 이재민들을 구호하는 데 돈을 쓰고 어려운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들에게 다양한 도움을 주는 데 돈을 쓰고 있습니다. 이 노란색 테두리로 돼 있는 게 작년 거고요. 초록색 테두리에 있었던 게 올해 있었던 사진입니다. 저희 3남매가 아까 기부했는데요. 또 기부하는 게 또 있어요. 바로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인데요. 여기 아이들은 거의 한두 명 빼고는 전부 다 걷지를 못해요. 정말 걷지를 못해요. 그냥 처음에 갔을 때는 잘 못 걷는다 하시길래 아, 그래도 그냥 어느 정도는 기어다니시거나 걸어 다니시겠지 했지만 거의 다 누워 계셨어요. 정말. 그리고 저희 3남매가 여기다 기부를 하는데요. 저희는 매월 용돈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간식 사 먹을 돈을 모아가지고 기부를 하는 것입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사랑의 빵이라는 걸 1년에 한 번씩 주거든요. 근데 그 빵도 기부하는 건데요. 저랑 저희 동생들은 그거를 항상 가득가득 채워서 내거든요. 근데 친구들 보면은 안 채워내는 애들도 있고 반절 채워내는 애들도 있어요. 그런 아이들이 저에게 뭐라 하면요. 야, 너 용돈 진짜 많이 받는가 보다. 너 그 돈이면 너 매점 몇 번 간다? 야, 너 그거면 뭐 살 수 있겠다. 나 좀 사주라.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 남동생도 처음에 그랬었어요. 자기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간다는 거에 대해 정말 엄청 싫어했었는데 텔레비전에서 이렇게 저희가 열심히 기부한 돈이 어떻게 어디에 쓰이는지를 자세히 알려주니까 이제 보람을 느끼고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이제 아는 듯해요. 네, 이렇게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면서요. 여러 가지 이제 제가 한 것들은 이제 TV에도 나와보고요. 신문, 인터뷰, 잡지, 그리고 여러 가지 봉사상을 제가 많이 받았었어요. 그리고 또 아주 귀하신 분들도 많이 만났는데요. 이런 경험은 제가 돈으로 살 수 없는 아주 소중한 추억이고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공부를 잘해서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기회는 아마 평생에 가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광주에만 해도 학교가 몇 개고 전교 1등이 몇 명인데요. 네, 저는 그렇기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그것도 광주시청에서 강의를 할 수 있다는 것을 평생의 좋은 추억으로 삼고 기억에 꼭 간직하겠습니다. 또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분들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요, 이걸 하면서 또 하나 꿈이 있어요. 무슨 꿈이냐면요. 해외 봉사를 너무너무 가고 싶어요. 그동안은 루트를 몰라서 잘 못했는데 지금부터는 정말 기회가 있으면 꼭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쪽 분들은 저희 나라보다 환경도 안 좋고 시설도 부족하고 인력도 부족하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하루빨리 제 도움을 빨리 주고 싶어요. 하루하루를 정말 힘겹게 힘겹게 살아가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에게 제 손길이 닿아서 하루라도 조금 더 행복하게 그렇게 살 수 있으면 과연 어떤 의사보다 더 보람찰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죄송한데요. 옆에 분들하고 손 한 번만 잠깐 잡아주시겠어요? 한 번만 잡아주세요. 네. 네. 어때요? 그냥 혼자 앉아서 가만히 그냥 강의 듣는 것보다 앉아서 옆 사람하고 같이 손을 잡으니까 어색하긴 해도 그래도 뭔가 좀 든든하지 않아요? 옆에 누군가가 있다는 것이? 네, 그렇죠. 네, 이제 넣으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이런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서 이게 더 여러분들의 사랑들이 모여서 우리나라뿐만 아닌 온 세상이 다 뿌려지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이런 사랑들이, 이런 아름다움들이 다 우리나라가 아닌 전 세계에 뿌려져서 아름다운 세상이 오는 날이 오겠죠? 네, 지금까지 대광여자고등학교 2학년 서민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